자, 역함수를 이걸 바로 구해도 되긴 되죠. 이거 역함수 구하려면 xy 자리 바꾸게 되면 x는 3의 y가 되고, 역함수 구했습니다. xy 자리 바꿨으니까 보기 좋게 y는 로그 3의 x다. 그래서 역함수가 로그 3의 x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k 대입해서 2가 나와야 되니까 k 대입해서 2가 나오니까 2는 로그 3의 k가 되고 k는 3의 제곱 9가 되고, 이런 형태로 역함수를 바로 구해도 되고, gx가 역함수가 어디를 지나느냐니까 k, 2를 지난대요. 그러면 얘가 역함수가 k, 2를 지나면 fx는 y는 x에 대칭이 된 2, k를 지나야 되겠군 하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러면 얘를 fx다 대입하게 되면 y는 k는 3의 x 자리에 2를 대입해서 얘가 9가 돼요 라고 생각을 해도 되고.